사랑하는 27만 양주시민 여러분, Yangju City 부의장 한상민입니다. 다사다난했던 2023년 계묘년을 보내고 어느덧 민족 최대의 명절 설 연휴 앞에서 이렇게 시민 여러분께 인사드리게 되어 반갑습니다. 바쁜 일상은 잠시 뒤로하고 소중한 가족들과 함께 오손도손 덕담 나누시고 행복한 설 연휴 보내시길 바랍니다. Yangju City 의회는 지상과제인 시민의 행복과 양주시의 발전을 위해 시민이 만족하실 때까지 더욱 열심히 일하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Yangju City 의회는 언제나 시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. 안전한 설 연휴 보내시고 청룡의 기운을 받아 하시는 일 모든 일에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